최근 정부가 대구 취수원 이전을 원점에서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기존의 안동댐과 구미 해평취수장, 구미보 상류 지역 세 곳이 후보지로 꼽히고 있는데요. 지자체 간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혀 있어 이 해묵은 난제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취수원 이전의 현주소와 쟁점을 박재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삼십 년 넘게 해결되지 않던 대구 취수원 이전이 또다시 미궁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최근 새 정부가 원점에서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공식화한 겁니다.
안동댐을 활용하는 방안이라든지 기존에 또 논의됐던 구미 쪽으로 취수원을 이전하는 방안들이 다 같이 제시되고 있고 또 각 대안에 대해서도 의견들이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어느 한 대안에 매몰되지 않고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원점에서 다시 전면적으로 재검토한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취수원 이전 후보지는 기존의 안동댐과 구미 해평취수장, 구미보 상류 지점인 일선교 부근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물 문제를 지자체에만 맡겨두지 않고 적극 개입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건 고무적입니다. 하지만 정부를 비롯해 취수원 이전과 관련된 지자체 간 입장차 때문에 원만한 합의를 이뤄낼지는 불투명합니다. 정부 여당은 예산 낭비, 수질 문제, 지역사회 갈등 등의 이유로 안동댐 이전을 회의적인 시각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신 구미 취수원 이전 재논의에 무게가 실리는 모양새입니다.
돈도 일조가 훨씬 더 추가돼서 들고 길이도 백십 킬로미터로 늘어나고 있는데 이것이 과연 효과적인 사업이냐.
구미시는 취수원 구미 지역 이전에 대해서는 반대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다만 지역 발전과 연계한 취수원 이전을 전제로 해평 취수장에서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구미보 상류가 적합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구시는 생각이 다릅니다. 안동댐과 구미 해평 취수장 두 곳을 선택지로 두고 정부 여당이 최대한 서둘러 결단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구미시가 원하는 구미보 일선교에 대해 부정적인 기류가 감지되고 있는 건데, 이는 향후 정부 지자체 간 협상에서 갈등의 핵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취수원 신설에 따른 상수원 보호구역 등 각종 규제에 의성군 상주시 등이 포함돼 새로운 지역 갈등이 불거질 것을 우려하기 때문입니다. 구미보 상류를 고수하는 구미시, 안동댐과 해평 취수장을 대안으로 삼고 있는 대구시, 홍준표 전 시장이 독단적으로 밀어붙인 취수원 안동댐 이전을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나선 새 정부가 수십 년 묵은 논쟁과 갈등을 극복하고 전향적인 해법을 마련하기까지 상당한 진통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지영입니다.